모닝 운전석 의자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까딱까딱 한답니다. 그래서 탈거를 하고
왜 풀렸을까?
보면 이렇게 이렇게 끄떡거립니다. 끄떡거려. 탈거를 해보면 탈거를 해보면 이게 빠졌습니다. 볼트가 빠졌네요.
아예 차를 갖다 놓은 거야?
이게 왜 끌어졌을까요?
와.
그래도 풀렸네요. 자, 조립을 했고요. 흔들어 보겠습니다. 의자를. 의자를 흔들어 보니까, 아, 예, 안 움직입니다. 요동이 없어요. 요동이 생기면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의자가 몸이 뒤로 제껴집니다. 그래서 안전에 아주 안 좋기 때문에 브레이크도 밀리고요. 차가 밀린다고 오셨어요. 그래서 라이닝 조정하고 다 했는데 원인은 의자였습니다. 원인은 의자가 들썩들썩 한 거예요. 브레이크를 밟을 때. 그래서 지금 아주 아무렇지도 않고 고정이 잘 됐네요. 예. 아이들, 예, 소리가 나서 auto tensioner로 교체합니다. 예. 작업이 끝났습니다. 깔끔하게. 예, 시동 걸어도 소리가 안 나네요. 조용합니다.